상처가 성전이 되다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다윗에게 있어서 솔로몬은 상처예요. 솔로몬의 이름의 뜻은 평화입니다. 우리가 샬롬이라고 말하는 히브리어 명사형인데 샬롬, 이 샬롬에 사람을 뜻하는 어미 오가 붙습니다. 그러면 솔롬, 샬롬, 오, 샬롬, 오. 그래서 히브리어 발음으로 하면 샬로모가 됩니다. 샬로모. 그게 바로 솔로몬입니다. 평화의 사람이라는 뜻이죠. 하지만 다윗이 처음부터 솔로몬을 낳았던 건 아니에요. 솔로몬 위에, 솔로몬이 있기 전에 아이가 한 명 있었습니다. 다윗과 밧세바 사이에 아들이 한 명 있었는데 그 아들이 태어나서 얼마 안 있다가 죽었어요. 이유는 다윗의 죄 때문입니다. 죄로 인해 태어난 아기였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 아기의 생명을 거두셨어요. 이후에 주신 아기가 바로 솔로몬입니다. 사무엘하 12장 24절 말씀을 한번 보시죠. 시작. 다윗이 그의 아내 밧세바를 위로하고 그에게 들어가 그와 동침하였더니 그가 아들을 낳음에 그의 이름을 솔로몬이라 하니라. 여호와께서 그를 사랑하사. 아이가 죽었기 때문에 이제 부인이 슬퍼하죠. 그래서 위로를 했다. 그리고 낳은 아들이 이제 솔로몬입니다. 그러니까 솔로몬을 볼 때마다 솔로몬이 너무 예쁘고 솔로몬이 너무 기특하고 솔로몬 때문에 너무 좋은데 솔로몬을 볼 때마다 먼저 죽은 아들이 또 생각이 나는 거예요. 다윗은 계속. 그래서 솔로몬은 상처다. 솔로몬을 볼 때면 자신의 죄가 생각나고 자신의 죄 때문에 먼저 죽은 아기가 생각나고, 솔로몬에게 태는 내진 않겠지만 여기에 메시지가 있어요. 솔로몬, 이 샬롬, 화평, 평화는 어디에서 오는가? 바로 상처에서 온다는 겁니다. 고통에서 와요. 솔로몬이 이제 장성을 해서 왕위를 이어받고 이제 하나님의 집 성전을 지어요. 어디다가 짓죠?
모리아 산에 짓습니다. 자, 오늘 본문이 시작되는 1절 읽어보죠. 시작. 솔로몬이 예루살렘 모리아 산에 여호와의 전 건축하기를 시작하니 그곳은 전에 여호와께서 그의 아버지 다윗에게 나타나신 곳이요 여부스 사람 오르난의 타작마당에 다윗이 정한 곳이라. 이 모리아 산에다가 밑줄을 긋고, 이 모리아 산 하면 또 생각나는 인물이 다윗 말고 아브라함이 있습니다. 아브라함이 그의 아들 이삭을 번제로 바쳤던 곳이 바로 모리아산이에요. 아브라함은 왜 모리아산에 아들을 바쳤을까요? 모리아산이 마침 가까이에 있어서 가기 편해서 모리아산을 선택한 거 아닙니다. 성경에 보면 3일 길을 걸었어요. 왜 모리아산에 갔는가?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콕 집었어요. 모리아산에 가서 네 아들을 번제로 바치라고. 자, 창세기 22장 2절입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네 아들 네 사랑하는 독자 이삭을 데리고 모리아 땅으로 가서 내가 네게 일러준 한 산 거기서 그를 번제로 드리라. 그래서 이 모리아 산은 어떤 산인가? 바로 아브라함의 눈물이 있는 산입니다. 아들을 바쳐야 했으니까. 아브라함의 상처가 있는 산, 아브라함의 아픔이 있는 산, 아브라함의 고통이 있는 산, 아브라함의 불면의 어려움이 있었던 산이죠. 바로 그곳에 1000년 후에, 아브라함 이후 1000년 후에 솔로몬이 바로 그 모리아 산에 하나님의 집 성전을 짓습니다. 솔로몬은 또 왜 모리아 산에 성전을 지었을까? 바로 그의 아버지 다윗이 이 모리아 산을 돈을 주고 샀어요. 그래서 3장 1절에 보면 그곳은 전에 여호와께서 그의 아버지 다윗에게 나타나신 곳이요 여부스 사람 오르난의 타작마당에 다윗이 정한 곳이라. 왜 다윗이 모리아 산을 샀냐면 그때 큰 전염병이 있었어요. 그래서 많은 백성들이 죽었어요. 하나님은 이 전염병이 돈 이유가 다윗의 죄 때문이라고 하셨어요. 다윗이 잘못해서 하나님이 이 땅 가운데 전염병이 돌게 하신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이 많이 죽어나가니까 다윗이 속죄제를 드리고 싶어 합니다. 근데 그 속죄제를 어디서 드리냐? 바로 이 모리아 산에서. 그래서 모리아 산을 가지고 있었던 이 오르난이라고 하는 사람이 공짜로 왕에게 주겠다 그래요. 여기서 저희 타작마당에서 제사를 지내세요. 제가 드릴게요. 그러니까 다윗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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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나는 값을 지불하겠다. 나는 돈 내고 내가 너희 타작마당을 내가 아예 사서 거기다가 나는 하나님께 드리는 제사를 드리겠다. 자, 사무엘하 24장 24절부터 25절까지 읽어보죠. 시작. 왕이 아리우나, 여기서 아리우나는 오르난, 아리우나 똑같은 인물입니다. 왕이 아리우나에게 이르되 그렇지 아니하다. 내가 값을 주고 내게서 사리라. 값 없이는 내 하나님 여호와께 번제를 드리지 아니하리라 하고 다윗이 은 50세겔로 타작마당과 소를 사고 그곳에서 여호와를 위하여 제단을 쌓고 번제와 화목제를 드렸더니 이에 여호와께서 그 땅을 위한 기도를 들으심에 이스라엘에게 내리는 재앙이 그쳤더라. 그래서 오르난의 타작마당을 값을 주고 사고 거기서 제사를 드리고, 얼마나 다윗이 울었겠는가. 다윗의 성정상, 이 속죄제가 얼마나 눈물의 제사였겠으며 회개의 제사였겠으며 애통의 제사였겠으며 상한 심령의 제사였겠으며, 근데 바로 거기에 그 다윗의 눈물이 쏟아진 거기에 역설적으로 하나님의 교회가 세워집니다. 창세기 아브라함부터 그리고 다윗과 솔로몬에 이르기까지 이 모리아산에 쌓여있는 하나님의 사람들의 눈물이 있어요. 아브라함의 눈물, 또 번제로 드려졌을 수 있었던 이삭의 눈물. 이삭도 얼마나 놀랬겠어요. 이삭의 눈물, 다윗의 눈물, 이 눈물이 눈물이 쌓이고 마침내 이 모리아산에 하나님의 집이 세워지게 되었다. 다윗은 먼저 잃은 아들에 대한 아픔을 통해서 솔로몬을 낳았고, 그 아픔이 있는 솔로몬이 하나님의 집을 지었고, 교회는 그냥 세워지지가 않아요. 교회는 돈 있다고 세워지는 게 아닙니다. 공짜로 세워지는 게 아니에요. 교회 밑바닥 안에는 수많은 희생이 흘러요. 수많은 피, 수많은 눈물, 수많은 고통, 수많은 상처 위에 교회가 세워지는 겁니다. 오늘날 성전의 개념, 우리 때는 교회당을 하나 짓는다 그러면 성전 짓는다 그랬어요. 성전 짓는다. 그러니까 성전의 개념이 아직도 건물인 거예요. 하지만 요즘에 젊은 목회자들 사이에서는 더 이상은 성전 짓는다라는 이야기를 하지 않아요. 왜냐하면 이미 성전은 성도님 한 분 한 분이 성전이에요. 그래서 이제는 교회당을 짓는다라고 말을 하지 성전을 짓는다라는 표현은 잘 안 씁니다.
오늘날 우리는 성령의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데 성령이 안에 있으면 당신은 성전이다. 당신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으면 그건 성령으로 인하여 이루어진 일인데 성령이 내 안에 있으면 이미 내 몸이 성전이다. 자, 고린도전서 3장 16절 읽어보죠. 시작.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자, 뭐가 성전이라고요? 건물이 아니라 사람이요. 사람. 성도 한 분 한 분이 성전입니다. 솔로몬의 성전이 아브라함의 헌신, 이삭의 헌신, 다윗의 회개, 다윗의 눈물이 배경이 되고 그 위에 교회가 세워졌다면 성도가 성전이니까 그러면 내가 온전히 성전으로 세워지기 위해 나 또한 그 밑바닥에 뭐가 있어야죠. 거기에 내가 아브라함만큼 헌신할 것이에요? 내가 다윗만큼 회개해야 나도 그러면 성전이 되는 거예요? 우리는 죽었다 깨어나도 다윗만큼 회개할 수 없고 죽었다 깨어나도 우리는 아브라함만큼 희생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 내가 성전이 되기 위해 그 밑바닥에 수많은 희생과 헌신과 눈물이 흘러야 되는데 누구의 피가 흐를 것이냐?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피가 흐르고 있다는 겁니다. 그 예수 그리스도의 피 위에 저와 여러분이 성전이 될 수가 있었던 거죠. 자, 사도행전 20장 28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러분은 자기를 위하여 또는 온 양떼를 위하여 삼가라. 성령이 그들 가운데 여러분을 감독자로 삼고 하나님이 자기 피로 사신 교회, 여러분이죠. 하나님이 자기 피로 사신 교회를 보살피게 하셨느니라. 하나님이 왜 교회를 보살펴요? 자기 피가 있어요. 그 밑바닥에. 아브라함의 피, 모세의 피, 다윗의 피가 있는 것처럼 저와 여러분의 성전의 성전됨, 그 밑바닥에 예수 그리스도의 피가 흐르고 있다. 하나님의 피가 흐르고 있다. 그래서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을 사랑하시는 겁니다. 저와 여러분을 아끼시는 겁니다. 저와 여러분을 보살피시는 겁니다. 왜냐하면 당신의 피, 당신의 피 위에 우리 성도님들이 세워졌기 때문입니다. 요한계시록 5장 9절 말씀도 읽어봐요. 시작. 그들이
새 노래를 불러 이르되 두루마리를 가지시고 그 인봉을 떼기에
합당하시도다. 일찍이 죽임을 당하사 각 족속과 방언과 백성과 나라 가운데서 사람들을 피로 사서 하나님께
피로 사서 드리시고.
저와 여러분을 예수님이 무엇을 사셨다고요? 무엇으로 사셨다고요? 당신의 피로, 당신의 피로 사셨다.
본래 우리는 죄의 종이었죠. 본래 우리는 사탄의 종이었어요. 그런데 예수님이 오셔서 그 죄값을 다 완불하셨어요. 십자가 위에서. 당신의 피로 우리의 모든 죄값을 다 지불하셨어요. 그래서 우리를 대속한 거예요. 우리를 다시 구속하신 거예요. 우리를 사신 거예요. 그럼 이제 나는 내 것이 아닌 거죠. 왜냐하면 나는 나를 사신 분이 있으니까, 나를 당신의 피로 사신 분이 있으니까 나는 내 것이 아니에요. 나는 주님의 거예요. 나는 하나님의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자기 피로 나를 사셨기 때문에 이제 내가 오늘 하루를 산다면 나를 위해 살 것이 아니요, 나를 자기 피로 사신 하나님을 위하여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자, 고린도 후서 5장 14절 말씀도 봅니다. 시작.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를 강권하시는도다. 우리가 생각하건대
한 사람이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었은즉
모든 사람이 죽은 것이라. 그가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으심은 살아있는 자들로 하여금 다시는 그들 자신을 위하여 살지 않고 오직 그들을 대신하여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신 이를 위하여
살게 하려 함이라.
바로 이것이 교회예요. 남아공에 있었을 때 이제 영어를 가르쳐 주신 선생님이 계십니다. 우리가 질리언이라고 하는 선생님이신데, 정말 그 선생님은 영어만 가르쳐 주신 게 아니라 이분은 정말로 우리 학생들을 섬기시는구나라는 걸 매일 느꼈어요. 매 수업할 때마다. 어느 날은 학생들 책상 위에 꽃이 하나씩 탁 올라와 있고, 어느 날은 신문 스크랩에서 아주 예쁜 것을 잘라가지고 선물처럼 올라와 있고, 또 어느 날은 당신의 농장으로 초대하셔가지고 우리를 위해서 고기를 구워주시고, 정말 학생들을 사랑하고 정말 좋은 기억을 많이 남겨주셨던 선생님. 근데 이분이 안식년을 맞아 한국에 온다는 거예요. 제가 어떻게 해야 됩니까? 당연히 시간을 내야죠. 그래서 한국에 얼마나 계십니까? 한 달 정도 있을 겁니다. 하루만 저를 위해서 내주세요. 하루만. 그래서 제가 이분을 모시고 담양에 가서 죽녹원도 보여드리고 그러면서 이제 같이 사진을 보냈어요. 나를 위해서 조그마한 선물 주신 분을 위해서도 내가 이만큼 해요. 근데 나를 위해서 자기 피를 흘리신 분을 위해서 내가 어떻게 하고 있는가?
나를 위해서 죽으신 분을 위해서 나는 오늘 어떻게 하고 있는가? 나에게 조금만 친절해도 내가 그분을 위해서 하루의 시간을 쓸 만큼 하는데, 나를 위해서 자기 피를 흘리신 분을 위해서는 내가 먹든지 마시든지 어떻게 하고 있는가? 교회는 절대로 그냥 세워지지 않습니다. 돈 있다고 세워지는 것 아니고 사람 있다고 세워질까? 그것도 아닙니다. 많은 분들이 제 주변에서 교회당 새로 안 지어요. 그분들이 그렇게 말하는 이유는 주일마다 예배당이 비좁기 때문에. 하지만 그것 때문에 하나님의 집을 짓는다고 한다면 진즉 지었죠. 하지만 절대로 사람이 많기 때문에 하나님의 집을 짓는다고 생각하면 오산이다. 돈이 있다고 하나님의 집을 지을 수 있다고 생각하시면 오산이다. 성전은 돈 있다고 사람 있다고 짓는 게 아니라 그 안에는 무수한 눈물과 기도와 헌신과 땀이 배어 있어야 돼요. 그 위에 교회가 세워지는 겁니다. 한 번은 택시를 탔어요. 수완지구로 가주세요 라고 하자 기사님 입에서 뜻밖의 이런 말씀이 나왔어요. 좋은 데 사시네요. 수완지구 산다 그러니까 좋은 데 사시네요. 그래서 제가 실상을 말씀드렸어요. 수완지구 사시는 분들 다 자기 아파트 현관까지가 집 거고 나머지는 다 은행 거예요. 제가 틀린 말 했어요? 겉으로 보면 다들 괜찮아 보여요. 좋은 데 사는 것처럼 보여요. 화려해 보여요. 아무 문제 없어 보여요. 심방을 해보면 있잖아요. 상담을 해보면 앞에 티슈가 모자라요. 다 울어요. 다 아파요. 다 상처가 있어요. 그 밑에 엄청난 희생이 있어요. 우리 조정희 집사님 앞에 계시지만 어머니 박금순 성도님 모시고 사는 게 어디 보통 일이겠어요? 그 안에 말로 다 할 수 없는 수많은 스토리와 불면의 밤과 소리내지 못하는 아우성이 있단 말이죠. 근데 바로 그 위에 하나님은 교회를 세우기를 원하는 거예요. 왜 나에게 이런 아픔을 주시지? 왜 내가 이런 상처를 받아야 되지? 어쩌면 그 상처와 원통함과 그 눈물 위에 내 집을 교회가 되게 하시려는 하나님의 뜻이 그 안에 담겨 있을 수 있다. 내 자식이 나를 속상하게 해요. 왜 나는 저 아들 때문에 이렇게 속상하지? 어쩌면 그 아들이 교회가 되기 위한 값을 내가 지불하고 있는 것일지도 몰라요.
왜 저 딸이 저렇게 중심을 못 잡지, 방황하지? 어쩌면 그 딸을 하나님의 교회가 되시기 위한 그 땀과 눈물을 나에게 요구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내가 기도하고 내가 눈물 쏟아내면 그 위에 성 어거스틴이라고 하는 위대한 하나님의 사람이 세워지는 것처럼 많은 부모의 눈물과 많은 부모의 애통이 쌓이고 쌓여서 그 위에 내 자녀가 교회로 세워지는, 그래서 다윗이 시편에 부모의 눈에서 흐르는 눈물, 이 눈물을 주의 병에 담으사, 주의 병에 담으사 우리 성도님들의 머리에 축복하여 주셔서 우리 성도님들의 자녀들도 사랑하는 사람들도 다 교회로 세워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그냥 세워지는 교회가 없네요. 왜 모리아산인가 했더니 그 모리아산에 아브라함 때부터 1000년 전부터 흐르는 수많은 눈물이 있음을 봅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 성도님들이 흐르는 눈물, 오늘 우리 성도님들이 치는 이 가슴, 하나님께서 다 주님의 병에 담으셔서 우리 성도님들이 사랑하는 사람들 머리 위에 다 부어 주시옵시고, 그들도 다 교회가 되게 해주시고, 그들도 다 성령 받게 해주시고, 그들도 다 하나님의 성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